그 원과장님은 어, 저 오시는구나. 아, 야, 무거운 거 들어드려.
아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
에이, 사장님.
내가 뭐랬어? 우리 우리 회사는 여성을 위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또 왜 이러지?
여성이 이렇게 무거운 거 들고 다니면은 이런
아, 내가 받으려고 그랬는데.
혹시 뭐 뒷담화
것을 남자들이
아, 그런 거 없습니다.
아니 남상옥 저기 저 사원은 저 들고 와야지.
나서서
어, 이걸 내가 이렇게 다 들고 오게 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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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거운 것을 네?
빨리 빨리 아니, 얼른 와, 얼른 와. 왜 거기서 그 내가 내가 할 말이 또 있어.
자. 자, 우리가 뭐라 했습니까? 제가 뭐라 했어요?
할 말이 있어서
우리 회사만큼은 여성을 위하고
이 과장님 앉아 계세요.
아니, 내가 할 말이 있다고.
여성이 먼저 해야 되는 회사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노인을 우대하는 회사.
그렇습니다.
아.
자, 앞으로 제가 한 말에 조금이라도 토를 달거나 다른 행동을 할지 제가 아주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나간 뒤에 어? 저 조 실장이
쓸데없는 얘기 좀 하지 마라. 아이고.
조 실장이 막 난리 쳤어.
흉 보느냐고?
원 과장이 그럼 그 사장하고 둘이.
같이 보시지는 않고?
어?
같이 보시지는 않고?
아니, 난 안 했지.
자, 이 과장님, 이 과장님.
난 안 했지.
아이, 좀 가만히 계셔. 그렇게 계속 어떻게 일 얘기만 해나?
이 과장님.
아이고 참.
아, 대리는 가만히 있어.
거꾸로 매달릴 수 있으세요?
황 대리는 내가 뭐
아유, 좀 가만히 있어.
아니, 잠깐만요. 이 과장님, 잠시만요.
쓸데없이 그냥.
참.
자,
중도를 좀 지켜주십시오.
아니 아까 저 뭐야.
아, 이 과장님.
실장님이 뭐 원과장 어?
자, 이 과장님. 자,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자,
이 과장님 이제
사장하고 둘이서 원 과장이 뭐
이 과장님. 이 과장님도 아까 저 아까 뭐 심한 말씀 많이 하셨는데 그거 다 전할까요, 제가?
뭐 여자가 이- 원과장밖에 없냐고 하시고.
무슨, 무슨 얘기를 했는데 내가?
아니 아까 그 원 아니 어이가 없 아까 원 과장님에 대해서
아니 나 그래도 원 과장 봐주라고 아까 얘기한 것밖에 없는데 나는. 어? 나 원 과장이 잘하라고.
아니 여자가 여자가 막말로 원과장밖에 없냐는 등 안 받아준다는 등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나 그런 얘기 절대 안 했는데.
뭐 솔직히 그 내 스타일도 아니다.
어허. 아, 이 과장님. 아까 저기 여기 다 증인 다 들으셨죠?
그렇습니까?
네, 당연히
어, 내 스타일 아니시라고.
들으셨죠?
아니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절대 그런 얘기 안
아니,
아니, 남자가 한 입 가지고 두 말 해.
했고.
지가 뭔데 나를 튕겨 나를.
예.
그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지가 대단하면 대단해 지라고 하셨습니다 정확히.
진짜 이 과장 과장
맞아요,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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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한 입 갖고 두 말 해.
아니 한 입 갖고 맨날 두 말 아유.
아주. 아주 예. 원과장님.
너무 하도 튕겨가지고 내가 그랬어.
예, 상처하지 마세요.
잠깐 잠깐 내가
예.
자.
흉을 봤지. 미안해.
자, 자,
자,
그럼 아까 그때 좀 물어봐 주시죠.
어떤 걸요?
아, 원과장 말고 또 남사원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자, 우리-
아, 남사원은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대답 안 했어요.
남사- 아니요. 남, 남사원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모두가 오늘 처음 봤지만 정말 너무 마음에 든다.
걱정하셔도 됩니다. 예. 좋게 얘기합니다. 예.
가족 같은 느낌이 든다 해서 예, 그, 그래서 저도 달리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품이- 인품이 좋고.
아니 아니 그거 내가 얘기해 줄게.
예, 이 과장님,
사장이 남사원을
이 과장님.
아이 좀 고안해요. 아이, 껌껌, 아이, 하지 말아요.
아, 얘기해줘야지.
껌껌 맞아. 아이고.
사장이
아, 이 과장님 이래와서 아니 이 과장님 이래서 우리가 우리가
사장이 내 쫓아버린다 그러는데 손들래.
아니, 아니.
내 쫓는 게 좋은 사람 손들어라.
아니, 사장님.
근데 난 안 들고
자, 우리 이 과장. 이 과장님.
이 과장님.
제 얘기 들으세요.
여 황이 내 쫓으라고.
황이라니요, 대리한테.
내 쫓으라 그랬어.
제
날?
아니, 됐고.
선녀 사랑해. 지금 무얼 해?
점심 먹으러 갈까?
저녁에 만날까? 그러자 사랑해. 혼자 그러자를 대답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저녁에 만날까? 그러자는 혼자 대답하신 거 아닙니까? 질문을 하시고 왜 대답을 혼자
아, 또 내,
아니, 예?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회사가 뭐 연애하는데?
쪽지를
지금 사랑이요?
이과장 앉으세요. 일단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예, 예, 예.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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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자, 지금 지금 보세요. 책상도 보니까 이거 다 뭐 연예인들 예, 걸그룹 아닙니까?
아, 이게 뭡니까 걸그룹 지금.
사장님 혼내야 돼. 계속 여기다가 딱 나 일도 못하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아.
이게 예.
잠깐만 잠깐만. 조 과장님 왜 오신 거예요?
어, 왜 또 오셨어요?
아, 지금 우리 우리 씨 실적 업무 보고 있는데 왜 계속 또 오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 뭐, 저, 지적사항 하시면, 사장님 지적하시면 적어가지고.
아, 거의
아, 그거는 제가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제가 하게요.
예, 그거는 예,
예.
아, 예, 예.
조비사가 하는 거니까 예,
아, 예, 예.
부장님 좀 자리 좀 계세요.
보조 조 부장님도 예, 업무하고
예.
아니, 조부장은 지금 나를
계십시오.
아이, 잠깐 앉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여기서.
그러지 말고 사장님, 제가 볼 때는 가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이게 좀 의심이 되네.
왜냐하면 예, 업무에 너무 방해되기 때문에
업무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예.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아니, 앉아 계세요, 이 과장님.